백사십팔 페이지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거 목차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 영국, 두 번째 미국, 세 번째 프랑스. 여기까지는 우리가 혁명 배웠고요. 네 번째로 프랑스 혁명 이후에 유럽. 그래서 빈 회의와 칠월과 이월 혁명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건 다섯 번째 주제인 영국과 러시아 개혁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과 러시아의 개혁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영국의 자유주의 개혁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유주의와 개혁 두 단어 다 명확하게 모르시죠?
몰라요.
자유주의가 뭐야?
자유롭게.
그 자유롭게 억압과 탄압으로부터 벗어난 것을 추구하는 게 자유주의야. 그러면 그 자유로운 상태를 향해 뭐 하겠다?
나아가겠다.
나아간다. 개혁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개혁은 뭐죠?
헤쳐나가는.
헤쳐나가는 거? 혁명은 뭐죠?
어, 어,
해내는 거. 어, 야, 개혁과 혁명의 차이점 명확하게 알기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개혁과 혁명의 차이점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개혁은 지배계층이 사회 구조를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걸 우리는 개혁이라고 보면 되고요. 혁명은 피지배계층, 좀 더 아래에 있는 계층이 위로 올라가면서 뭔가 사회를 바꾸어 나가는 걸 우리는 혁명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해되신가? 백 퍼센트 맞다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보시면 크게 무방 없이 이해할 수 있다라고. 개혁과 혁명 차이점 아시겠습니까? 위에서부터 가시냐 아래에서부터 올라가시냐 차이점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영국의 자유주의 개혁인데 이 영국의 개혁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그 특징은 뭐냐? 의회가 점진적으로 개혁을 해 나갔다. 의회가. 누가 주체가 됐다?
의외.
의회가 주체가 됐다. 어떤 식으로? 점진적으로. 그러면 의회가 점진적으로 개혁인데 의회가 개혁의 주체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
몰랐어요. 돈 있어.
자, 이 당시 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있습니다. 왕이 존재합니다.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회가 개혁의 주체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우리가 영국 혁명 때 배웠던 명예혁명 기억하십니까?
벌써 다 까먹으셨군요. 음. 명예혁명 당시에 이제 권리장전이 승인이 되죠. 권리장전에 의해서 입헌 군주제의 토대가 마련되고 영국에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왕은 군림하나 통치하지 않는다라는 전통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통치는 누가 해?
의회.
의회에서 하겠다라는 거지. 실질적 권력 누가 갖고 있다? 의회에서 가지고 있겠다. 그러니까 의회가 주체가 되는 거고, 점진적이란 말의 반대말은 급진적입니다. 점진적과 급진적. 점진적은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거야. 급진적은 한 번에 나아가는 거지. 자, 뭔가 우리가 진도를 나간다고 칩시다. 그러면 아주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가르쳐 나가는 걸 우리는 점진적. 한 번에 빠르게 나가는 거를 급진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점진적이라고 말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가서 사회를 변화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정치 개혁을 볼 텐데, 우리가 영국에서 개혁은 두 가지를 볼 겁니다. 정치개혁과 경제개혁 두 가지를 볼 거고요. 정치개혁에서는 선거법, 선거법 개정 과정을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자, 선거법이 개정이 됐다라는 거는 역사의 진보, 역사의 나아감으로 봤을 때 선거권을 가진 사람들이 줄어들었을까요? 늘어났을까요? 그죠? 늘어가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면 점진적이라고 하니까 한 번에 모든 사람에게 선거권을 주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 선거권을 가진 사람들을 늘려 나간다라는 거지. 이해되신가? 자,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이거를 줄까? 안 주죠. 달라고 해야 주겠죠. 그래서 이 정치개혁에서는 여러분들이 함께 봐셔야 될 게 뭐냐? 차티스트 운동입니다. 차티스트 운동이 뭐냐면 선거권 요구 운동입니다. 페이지 백사십팔 페이지 밑에 박스로 들어가 있고요. 선거권 요구 운동은 차티스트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영국에서 일어난 선거권 요구 운동, 차티스트 운동인데, 이 차티스트 운동이 뭐냐? 우리에게도 뭘 달라? 선거권을 달라라고 하는 운동이야. 그 운동과 맞물려서 의회가 개혁을 통해서 선거권을 확대해 나갔다, 확장시켜 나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티스트 운동 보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일 차 선거권, 선거법 개정이 있습니다. 연도는 천팔백삼십이 년.
천팔백삼십이 년. 여러분들 연도는 <clears throat> 중요하지 않지만 이 인과관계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천팔백삼십 년에 프랑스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칠월 혁명이라는 게 일어났죠. 칠월 혁명이 뭐냐면 빈 회의의 결과 빈 체제가 성립이 됐고 빈 체제의 결과 과거로 다시 돌아가자는 복고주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부르봉 왕조라는 이제 왕조가 다시 왕정이 세워지게 됐고요. 그로 인해서 샤를 십 세라는 왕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샤를 십 세가 마음대로 전제 정치를 펼치니 우리에게도 투표권을 달라, 우리에게도 좀 더 더 나은 삶을 달라라고 하면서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시민의 왕 루이 필리프를 왕으로 세우게 되고 이 왕에 의해 입헌 군주제가 만들어지게 되죠. 입헌 군주제에 의해서 돈 많은 시민들에게도 선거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자, 옆 나라에서 이런 선거권이 확대되는 과정을 봤어. 나는 어때? 나도 갖고 싶지. 자, 봅시다. 생일이 언제야?
십일월 십일일.
어제야.
에?
생일이 어제라고요. 음. 생일이 언제야? 오늘이야. 음. 생일이 어제고요. 생일이 오늘입니다. 생일 선물로 뭐 받고 싶으십니까?
떡볶이요.
어... 음. 자, 봅시다. 생일 선물로 떡볶이 좋습니다. 근데 엄마가 생일 선물로 떡볶이랑 아이폰 최신 십오 프로랑 그 다음에 현금 백만 원을 선물로 줬어. 그리고 와서 짝꿍한테 자랑합니다. 야, 나 어제 생일이었는데 떡볶이랑 아이폰이랑 현금 백만 원 받았다. 떡볶이 먹은 거 너무 부럽지? 라고 자랑을 했어. 무슨 생각이 들어?
소소.
응? 괜찮아요? 음, 그런갑다. 어, 떡볶이 맛있었겠냐고 넘어가? 아니지. 앞에선 그래도 이제 집에 가서 엄마한테 뭐라 그래? 엄마! 나도 용돈! 나도 핸드폰 주라고. 왜? 내 짝꿍은 다 받아왔대. 엄마한테 말해 안 해? 효녀군요. <laughs> 엄마한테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천팔백삼십이 년에 선거법이 개정된 거는 이 칠월 혁명의 영향입니다. 즉, 옆 나라에서 선거권이 확대가 되니 나도 달라, 우리나라도 달라라고 요구하게 되면서 영향을 받아서 개정이 됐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까지 선거권이 확대가 되냐면 상공업 계층까지.
선거권이 확대가 됩니다. 선거권이 부여가 되죠. 상공업 계층까지. 상공업 계층은 상업과 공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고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돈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까지 선거권이 확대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이 차 선거법 개정을 하죠. 천팔백육십칠 년도에 개정을 하게 되고요. 천팔백육십칠 년도에 개정하는데 칠월 혁명 이후에 이월 혁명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 이월 혁명이 일어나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도시 노동자 계층까지 우리에게 선거권을 달라고 해요. 그럼 똑같이 차티스트 운동으로서 매우 강력하게 선거권 요구 운동이 일어났을 테지만 그때는 선거법을 개정하지 않고 천팔백육십칠 년에 선거법을 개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누구에게까지 줄까? 선거권이 확대될까? 축소될까? 확대돼야지. 역사에 나아가는 방향 확대가 됩니다. 돈 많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제 돈 없는 도시 노동자 계층까지 달라고 하는 겁니다. 도시, 도시 노동자 계층까지 선거권이 확대되죠. 근데 이제 도시 노동자 계층이 아니라 선거권을 부여받지 못한 사람도 어떤 사람들이 있어 이제?
노예.
노예 알고요. 시골에 있는 농부들, 농촌에 있는 사람들은 선거권을 부여받지 못하게 됐죠. 그래서 삼 차 선거법 개정에 의해서 시골, 농촌의 노동자들까지, 농부들까지 선거권이 개정되게 되고요. 그거는 이제 판서는 패스하고 중요한 사 차로 바로 갑니다. 사 차 선거법 개정은 천구백십팔 년도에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십팔 년도 혹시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시는 분? 없겠죠. 음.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 연도를 그렇게 늘 중요시 여기진 않는데 기준이 될 수 있는 그 연도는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하는 편이죠. 기준이 될 수 있는 연도. 그래서 여러분들 천구백십팔, 천구백이십팔은 조금 머릿속에 넣어 두십시오. 전쟁이 끝난 해입니다. 어떤 전쟁?
육이오.
육이오 나오면 안 되죠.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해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언제 끝났을까?
이천. 이천백 년. 어? 이천백 년? 아, 이천일 년. 아, 이천일 년, 이천일 년.
우리나라 광복이 언제 했죠?
너무 어려운 질문 했습니까? 우리나라 광복이 언제 했죠?
팔월 십오 일.
몇 년도요?
천구백이십.
천구백십팔 년은 일 차 세계대전이라고. 우리나라 이때 일제강점기야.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우리가 광복을 했죠. 천구백사십오 년도는 무슨 전쟁이 끝난 해야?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해가 천구백사십오 년입니다. 우리나라랑 광복이랑 동일한 해입니다. 오! 하고 놀라시면 안 되죠.
왜요?
왜냐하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거는 일본이 패망한 거고, 일본이 패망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독립이 됐었기 때문에 같은 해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기준 연도는 조금 알아두세요. 알았죠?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도는 뭐가 끝난 해다? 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사십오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해다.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일 차 세계대전은 우리가 이 학기 때 배울 거지만 잠깐 이야기해보면 일 차 세계대전은 총력전의 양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총력전. 총력전이란 건 뭐냐? 모든 힘을 쏟아 부어서 전쟁을 했다라는 거지. 이게 조금 더 쉽게 얘기를 들으면 게임 같은 거 할 때 여러분들 캐삭빵이라는 걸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캐삭빵이라는 게 뭐냐? 캐릭터 삭제 판이죠. 즉 여기서 지게 되면 나는 이 게임의 캐릭터를 지우고 이 게임을 떠나. 그 말은 즉슨 이 게임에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을 사용을 해서 아끼지 않고 결투에 임하겠다는 말이죠. 자, 다시 돌아옵니다. 총력전이라는 거는 모든 힘을 쏟아붓고 전쟁을 했었다는 거야. 내가 가진 물자, 내가 가진 무기, 내가 가진 인적 자원을 전부 다 쏟아부은 거야. 그 말은 즉슨 과거에 사용하지, 하지, 사용하지 않았던 인적 자원까지 사용한다는 거지. 과거에 사용하지 않았던 인적 자원은 누구야? 여자들. 여자들은 전쟁에 나가지 않았잖아. 총력전이야. 모든 힘을 쏟아부어야 돼. 세상의 절반은 남자지만 세상의 절반은 여자야.
여자의
그럼 여자들도 전쟁에 참여를 시킵니다. 왜냐? 과거에 전쟁에 참여시키지 않았던 이유는 뭐야?
위험한 약해.
약하잖아. 칼 들고 활 들고 싸우는데 신체적으로 여자들이 더 약하니까 남자들만 전쟁에 나갔어. 이제 뭐 들고 싸워? 총 들고 싸워. 총 앞에 너나 나나 평등하지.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근데 여자들 총 들고 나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체로 간호 병이나 또는 남자들이 다 전쟁에 나가니까 공장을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자들이 그런 식으로 전쟁에 많이 참여를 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여자들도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하겠지. 너만 군대 갔다 왔어? 나도 군대 갔다 왔어. 몇 개야? 해버리면 할 말이 없다라는 거죠. 그럼 여자들에게도 권리를 인정해줘야 돼. 선거권을
해줘.
부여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인 남성 이십일 세 이상, 성인 여성 삼십 세 이상에게 선거권을 부여했다. 즉 재산이나 이런 것들에 상관없이 모든 성인 남성과 여성, 즉 나이에 따라서 이십일 세 이상과 삼십 세 이상에게 선거권을 확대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경제개혁입니다. 경제개혁. 경제개혁은 심플하게 딱 두 개만 보면 됩니다. 첫 번째, 곡물법 폐지하고요. 다음 두 번째, 항해법을 폐지합니다. 곡물법과 항해법 폐지인데 여러분들 이 제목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유주의 개혁이죠. 억압과 차별에 벗어나는 형식으로 우리는 계속 개혁을 해나간다는 거야. 그래서 경제개혁도 곡물법과 항해법, 즉 기본적인 차별을 하지 않고 경제, 자유주의 경제로 나아가겠다는 겁니다. 그 곡물법이 뭐냐 하면 영국으로 수입되는 곡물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거야. 즉 수입 곡물에 대해서 세금을 많이 부과하겠다는 거죠. 수입 곡물에 대해서 세금을 많이 부여하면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농부.
농부는 아니죠. 농부는 내가 농사짓고 겨우 먹고 사는데 힘드니까. 내가 먹고도 남고 팔 수 있는 사람들이 이득을 받겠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돈 많은 사람.
그지, 부자. 땅을 많이 가진 지주. 지주들이 이득을 많이 받겠지. 자, 쉽게 생각해보면 만약에 자동차를 산다 칩시다. 우리나라 국산 자동차, 현대자동차가 만드는 가장 비싼 자동차 제네시스가 있다 칩시다. 일억짜리라고 칩시다. 제네시스. 그 다음에 벤츠도 있어요. 일억. 벤츠 사겠습니까? 제네시스 사겠습니까?
벤츠.
벤츠 사겠어요? 벤츠 제네시스. 벤츠 제네시스.
벤츠.
벤츠 제네시스. 벤츠 제네시스. 벤츠 제네시스. 봐보죠. 여기 여섯 명을 물어봤는데 현대자동차는 차를 한 대도 팔지 못했습니다. 수입차가 더 좋으니까, 벤츠가 더 좋으니까 벤츠 산다고 쳤어요. 근데 이제 벤츠에다가 세금을 부여할 겁니다. 관세라고. 일억짜리 차가 이억이 됐어. 일억짜리 제네시스, 이억짜리 벤츠.
제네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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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츠, 제네시스. 이제 현대자동차는 한 대도 팔지 못했는데 이제 다섯 대를 팔 수 있게 됐죠. 그 말은 즉슨 관세를 부여하면 국내에서 만들어 국내 생산자가 이득을 보게 됐다라는 거지. 이해되셔? 그래서 지주층이 이득을 좀 받고요. 항해법은 뭐냐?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영국과 거래하고 싶으면 영국 소속의 배거나 영국 식민지의 배만 이용할 수 있게끔 해놨던 거. 이 모두를 폐지하면서 경제적으로 자유주의에 가깝게 개혁을 이뤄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자, 이제 두 번째 러시아의 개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개혁. 첫 번째, 니콜라이 일 세. 니콜라이 일 세고요. 재위 기간이 천팔백이십오 년부터 천팔백오십오 년까지 재위를 하게 됩니다. 삼십 년 동안 재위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 니콜라이 일 세 때는 심플합니다. 어, 청년 장교들이 봉기를 일으켜요. 이 친구들이 왜 봉기를 일으켰냐? 자유주의 사상에 영향을 받았거든요.
선생님, 저 글씨 뭔지 모르겠어요.
지구 제 제휴기간.
재위 기간입니다. 즉 왕을 했던 기간, 재위 기간. 이 니콜라이 일 세 시대 때 청년 장교들이 봉기를 일으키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자유주의 사상에 영향을 받아요. 이 자유주의 사상의 영향은 누구에게 받냐? 나폴레옹의 프랑스 군대들에게 영향을 받아요. 전쟁을 하면서 이 군인들이 가져왔던 자유주의 사상, 민족주의 사상들의 영향을 받게 되죠. 나의 황제, 러시아에서는 짜르라고 부릅니다. 나의 짜르를 위해 싸우고 있지만 돌이켜보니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청년 장교들이 봉기를 일으키죠. 그래서 뭘 요구했었냐면 봉기, 뭘 요구했었냐 하면 어, <clears throat> 전제정치를 타도하고 농노제를 폐지해라 라고 봉기를 일으킵니다. 그러면 이 봉기라고 붙은 거 보니까 성공했어, 실패했어? 실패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전제정치 타도와 농노제를 폐지를 요구했지만 청년 장교들이 봉기를 일으켰지만 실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쟁도 일어납니다. 크림 전쟁.
크림 전쟁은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천팔백오십육 년까지 일어나고요. 러시아와 오스만 제국이 합니다. 오스만 제국은 현재 터키, 튀르키예를 이야기하고 있죠. 크림 전쟁은 어디서 일어났냐면 크림 반도에서 일어난 전쟁입니다. 크림 반도가 어디냐면 이쪽이에요, 이쪽. 여기가 러시아인데 러시아는 늘 소박하게 항구를 갖고 싶어요. 근데 그냥 항구가 아니라 얼지 않는 부동항을 갖고 싶어. 왜냐하면 러시아를 흐르는 하천들은 이 북류를 해요. 북류를 하니까 여 위쪽은 겨울이 되면 다 어떻게 돼? 얼어버려. 항구로서의 가치가 매우 떨어진단 말이지.
없어요.
또 안타까운 게 겨울이 오면 북쪽이 먼저 얼까 남쪽이 먼저 얼까? 북쪽이 먼저 얼지. 여기는 얼어버리니까 물이 흘러나가기 어려워. 근데 위에서 물이 계속 내려오죠. 홍수가 나요. 봄이 오면 북쪽이 먼저 녹을까 남쪽이 먼저 녹을까? 남쪽이 먼저 녹겠죠. 물은 또 흘러가요. 얼어있죠. 또 홍수가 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매우 좀 불리한 상황이 있는데 얼지 않는 항구를 얻기 위해서 이쪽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우리나라 고려시대 때, 조선시대 때 몇 번의 충돌이 있었고 여기는 결국 블라디보스톡이라는 항구를 차지하게 되죠. 근데 러시아는 이쪽이 본진이란 말이죠. 이쪽으로 나가고 싶어요. 근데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없어. 그래서 이 지중해로서의 나가기 위한 길을 만들기 위해서 전쟁을 벌이게 되죠. 그래서 크림 전쟁은 러시아의 지중해 출구 확보 차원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러시아의 패배입니다. 왜 러시아가 패배를 했을까 하면 러시아가 이쪽으로 나오는 걸 원치 않는 나라들, 러시아가 이쪽에서 힘이 강력해지는 걸 원치 않는 나라들이 존재했다라는 거죠. 어떤 나라들이 이걸 원치 않았을까?
중국,
중국은 여기랑 관련이 없죠.
미국,
미국도 여기랑 관련이 없죠.
유럽,
영국과 프랑스가 싫어했다는 거야. 왜냐? 자기들이 이곳에 패권을 쥐고 있는데 러시아가 나오면 이 패권을 위협받을 수도 있으니 참전을 합니다. 그래서 영국과 러시아가, 아, 러시아가 아니라 프랑스가
코리아,
참전을 하고 러시아를 막죠. 그래서 러시아가 패배하게 되고요. 패배를 했으니 책임을 져야겠죠. 파리 강화 회의를 열게 됩니다. 즉 프랑스 파리에서 회의를 열고요. 결론적으로 러시아의 국경을 조정당하게 되고요. 즉 땅을 좀 빼앗겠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흑해에 있는, 흑해라는 바다에 있는 함대, 해군의 해산이 당하게 되죠. 즉 땅이 줄어들고 군사력이 줄어들게 되는 결론을 가지고 됩니다. 자, 이런 치욕을 겪고 나면 무슨 생각이 들겠니?
슬퍼요.
슬프기만 해. 아, 난 슬퍼. 끝이야.
다시 일어나자.
다시 일어나자. 우리가 왜 졌냐? 우리가 뭐가 부족하냐? 하면서 개혁의 필요성이 대두되게 됩니다. 개혁의 필요성이 대두되게 된다. 즉 개혁이 필요하다는 게 늘어나게 된다. 그런 것들에 늘어나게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의 아들이 나타납니다. 그의 아들 알렉산드르 이 세가 나타나게 되는데, 자, 연도를 잘 봅시다. 크림전쟁이 천팔백오십육 년까지인데 니콜라이 일 세가 천팔백오십오 년까지지. 스트레스 받아 죽어버려. 크림전쟁 중에. 그래서 부랴부랴 전쟁을 끝나게 되죠. 그래서 알렉산드르 이 세는 재위기간이 천팔백오십오 년부터 천팔백팔십일 년까지 재위를 하게 되고요. 이 알렉산드르 이 세는, 이 세는 이 개혁군주입니다. 개혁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농노제를 폐지하고요. 지방 통치제도를 개혁을 합니다. 그래서 지방의회를 신설하거든요. 설립을 합니다. 잘 됐을까? 안 됐어요. 개혁을 열심히 노력했지만 별 효과는 거두지 못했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삼 번 브나로드 운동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일단 브나로드 운동이라는 게 뜻은 뭐냐? 민중 속으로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언제 일어났냐? 천팔백칠십 년대 지식인들이 농촌 계몽운동입니다. 자, 설명드리면 지식인들이 농촌으로 가서 농부들을, 농촌을 계몽시키겠다라는 거야. 한 명의 지식인들이 열 명의, 백 명의 농부들을 농촌을 계몽을 시키면 수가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이 계몽한, 계몽된 사람들이 아래에서부터의 혁명, 아래에서부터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민중 속으로 들어가서 계몽을 시키자라고 하는 게 브나로드 운동이었습니다. 근데 잘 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더하기 빼기를 가르치려면 일, 이, 삼, 사 숫자를 알아야겠죠. 근데 농부들의 농촌의 문맹률이 무지하게 높았습니다. 가르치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정부의 방해들을 통해서 브나로드 운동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지만 이게 추후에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쳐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비슷한 운동들이 펼쳐지기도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할 건데 질문 있습니까? 없으면 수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